네, 형사소송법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송비용의 부담 및 무죄 판결에 대한 비용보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재판의 기본 개념, 종국재판, 재판의 확정과 효력에 대해 살펴본 바가 있었지요. 네, 민사소송처럼 형사소송에서도 소송비용을 부담시킬 수가 있는데요. 다만 실무상 잘 활용되고 있지 않을 뿐입니다. 186조 1항에 보면 형의 선고를 하는 때에는 피고인에게 소송비용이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게 하여야 한다. 원래 의무처럼 돼 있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부담을 시키는 경우보다는 부담을 시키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피고인의 경제적 사정으로 소송비용을 납부할 수 없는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아마도 단서조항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겠지요. 같은 조 2항에서는 피고인에게 책임지울 사유로 발생된 비용은 형의 선고를 하지 않더라도, 1항에서는 형의 선고를 하는 때고요. 2항에서는 형의 선고를 하지 않는 경우에도 피고인에게 책임지울 사유로 발생된 비용은 피고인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187조에서는 공범의 소송비용은 공범인에게 연대하여 부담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연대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189조는 검사만이 상소 또는 재심 청구를 한 경우에 상소 또는 재심의 청구가 기각되거나 취하된 때에는 검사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고 봐서 소송비용을 피고인에게 부담하게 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죠. 한편 188조는 고소 또는 고발에 의하여 공소를 제기한 사건에 관해서 피고인이 무죄가 나오면 고소고발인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겠다는 뜻이겠죠. 소송비용을 부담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면소도 마찬가지. 그래서 면소 판결의 특징을 설명할 때 소송비용에 관해서 면소 판결에 대해서 무죄와 마찬가지로 소송비용을 부담을 시킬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고소인이나 고발인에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는 때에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190조에서는 제3자에게 소송비용을 부담시키는 경우에도 얘기하고 있는데, 검사 아닌 자가 상소 또는 재심 청구를 한 경우에 상소권이나 재심 청구권이 있어서요. 그 청구가 기각되거나 취하된 때에는 제3자에게 소송비용을 부담하게 할 수 있지요. 다만 피고인 아닌 자가 피고인이 제기한 상소 또는 재심의 청구를 취하한 경우에도 전항에 같다. 이렇게 다만이 아니고 피고인 아닌 자가 취한 경우에도 소송비용을 부담시킬 수 있는 경우가 있다. 191조는 재판으로 소송 절차가 종료되는 경우에 피고인에게 소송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때에는 직권으로 하여야 한다. 앞선 강의에서 판례를 통해서 살펴본 바가 있었고요.
그와 같은 재판에 대해서는 본안의 재판에 관하여 상소하는 경우에 한하여 같이 불복할 수 있을 뿐이지 소송비용 부담 재판에 관해서 독립적으로 불복할 수는 없다는 판결이 되겠습니다. 규정이 되겠습니다. 소송비용 부담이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에 해당하느냐, 불이익 변경에 이에 대해서도 앞선 강의에서 살펴봤죠. 형이 아니기 때문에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했지요. 그래서 그 판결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판시사항이 2001도 872 판결의 판시사항 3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3자에게 소송비용을 부담시키는 경우, 소송 절차가 종료되는 경우에 피고인 아닌 자에게 소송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때에는 직권으로 역시 결정을 하여야 하고 그와 같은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 제3자의 경우에는 즉시항고가 허용된다. 피고인 같은 경우에는 상소하는 경우가 같이 할 수 있을 뿐이지 독립해서 할 수 없는데 제3자의 경우에는 독립해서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죠. 193조 1항에서는 재판에 의하지 않고 소송 절차가 종료되는 경우에 소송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때에는 사건이 최종으로 계속되었던 법원에서 역시 직권으로 결정을 하고요. 그와 같은 결정에 대해서 역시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에 의하지 않기 때문에 즉시항고를 허용해 줘야 되겠죠. 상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재판에 의해서 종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송비용 부담의 재판 상 부담액은 어떻게 산정하느냐? 죄송합니다. 강의한 10항에 재판에 의하지 아니하고 소송 절차가 종료되는 예를 들어놓았습니다. 194조에서는 소송비용의 부담을 명하는 재판에 그 금액을 표시하지 아니한 때에는 집행을 지휘하는 검사가 산정을 하도록 돼 있고요. 489조에서는 이의신청 제도를 두어서 재판의 집행을 받은 자 또는 그 법정 대리인이나 배우자는 집행에 관한 검사의 처분이 부당함을 이유로 이 산정도 여기에 들어가겠죠. 재판을 선고한 법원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이의신청으로 다툴 수 있고요. 재산형을 집행하는 조항에 대해서 벌금, 과료, 몰수, 추징, 과태료, 여기 소송비용도 들어가죠. 소송비용이나 비용배상과 같은 또는 벌금 간납재판은 검사의 명령에 의해서 집행을 합니다. 우리 법상 재판 집행 주체는 검사이고요. 그와 같은 검사의 명령은 집행력 있는 채무명의, 채무명이란 말을 지금 민사법에서는 집행권원이라고 그렇게 바꾸고 있죠. 그래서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강제 집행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와 같은 검사 명령에 따른 집행에는 민사집행법의 집행에 관한 규정이 준용이 됩니다. 그리고 민사집행법뿐만이 아니라 한편 국세징수법에 따른 국세체납 처분에 의해 따라서도 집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와 같이 검사가 재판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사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해 놓았습니다.
한편 소송비용 부담 재판을 받은 자가 빈곤해서 완납할 수 없을 때에는 10일 내에 재판을 선고한 법원에 소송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재판의 집행면제를 신청할 수 있는 제도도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송비용 부담에 관한 주로 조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편 제2절에서 종국재판 중에 무죄 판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비용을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죄 판결을 받기 위해서 든 비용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형사보상의 문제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보상은 무죄 판결로 인해서 구속됐다든지 하는 경우에 되는 것이고, 여기서는 비용입니다. 비용. 그래서 형사보상과는 별도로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피고인이었던 자에 대해서 재판에 소요된 비용을 보상해야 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고요. 국가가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피고인이었던 자에 대해서 소요된 비용을 배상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면서 예외적인 경우 다음 경우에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상하지 않을 수 있다. 지극히 읽어보면 수긍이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상식적인. 피고인이었던 자가 수사 또는 재판을 그르칠 목적으로 거짓 자백을 해서 무죄가 난 경우 또는 다른 유죄 증거를 만들어서 기소된 것으로 인정된 경우 보상해 줄 필요가 없겠죠. 한 개의 재판으로 경합범의 일부에 대하여 무죄 판결이 확정되고 다른 부분에 대하여 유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도 그 무죄 판결에 대한 비용을 보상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건 뭐 다소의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형법 9조 심신 미약 상실에 대한 얘기죠. 10조 1항의 사유에 따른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 책임이 없어서 무죄 판결이 된 경우, 비용이 피고인 있던 자에게 책임질 수 지울 사유로 발생한 경우, 피고인 때문에 생긴 비용 같은 경우는 배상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2019년에 2019년 7월 5일에 고지된 2018모 906 결정에서는요. 이유 무죄, 주문에서는 무죄가 선고되지 않지만 이유에서 무죄가 선고된 경우에도 형사비용을 보상해야 된다는 취지의 판결입니다. 다만 앞서 본 바와 같이 단서에 해당해서 단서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보상하지 않을 수 있다. 즉 이유 무죄의 경우에도 주문에서 무죄가 난 경우와 똑같은 법리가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결정요지 읽어보면요. 형사소송법 194조의 2 1항은 국가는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당해 사건의 피고인이었던 자에 대하여 그 재판에 소요된 비용을 보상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비용 보상 제도는 국가의 잘못된 형사사법권 행사로 인하여 피고인이 무죄를 선고받기 위하여 부득이 변호사 보수 등을 지출한 경우에 국가로 하여금 피고인에게 그 재판에 소요된 비용을 보상하도록 함으로써 국가의 형사사법작용에 내재한 위험성 때문에 불가피하게 비용을 지출한 비용보상 청구권자의 방어권 및 재산권을 보장하려는 데 목적이 있다. 이러한 입법 취지와 규정의 내용 등에 비추어 볼 때 판결 주문에서 무죄가 선고된 경우뿐만 아니라 판결 이후에서 무죄로 판단된 경우에도 똑같은 이론이 재판에 소요된 비용 가운데 무죄로 판단된 부분에 방어권 행사에 필요하였다고 인정된 부분에 관하여는 보상을 청구할 수 있고, 다만 그 경우에도 2항 2호를 유추 적용해서 기각될 수도, 전부 또는 일부를 기각할 수 있다는 법리를 선언한 판결입니다. 결정입니다. 그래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무죄 판결에 대한 비용보상의 청구는요, 피고인이었던 자가 무죄 판결이 확정된 사실을 안 날로부터 3년 내에 해야 되고, 무죄 판결이 확정된 때로부터는 5년 이내에 하여야 하는 것이죠. 둘 중에 하나가 먼저 기간이 도달되면 청구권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합의부에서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무죄 비용보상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로 다툴 수가 있고요. 비용보상의 범위는 피고인이었던 자 또는 변호인이었던 자가 공판준비 및 공판기일에 출석하는 데 소요된 여비, 일당, 숙박료와 변호인이었던 자에 대한 보수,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여비, 일당, 숙박료, 그다음에 변호인에 대한 보수. 공판준비 또는 공판기일에 출석한 변호인이 두 사람 이상이었던 경우에는 사건의 성질이나 심리 상황 등을 고려해서 변호인이었던 자의 여비, 일당, 숙박료를 대표 변호인이나 그 밖의 일부 변호인의 비용만으로 한정할 수가 있고요. 비용보상 절차, 비용보상과 다른 법률에 따른 손해배상과의 관계, 보상을 받을 권리의 양도 압류 또는 피고인이었던 자의 상속인에 대한 비용보상에 관하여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형사보상법, 형사보상에 대해서는 맨 뒤에 재판의 집행에 따라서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형사보상법에 따른 보상에 따른다. 이렇게 형사소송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는 재판의 기본 공판조서의 증명력부터 시작해서 재판의 기본 개념, 전국재판, 재판의 확정과 효력, 그리고 비용보상까지, 무죄 판결에서 비용보상까지 살펴봄으로써 강의안에 의한 12장의 재판에 대한 부분은 강의가 되어 어느 정도 갖춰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3장 상소부터 다시 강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동영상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동영상을 정지하고 찾아본다든지 또는 이해를 하고 넘어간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해서 동영상 강의를 소화해 주신다면 교실 강의와 크게 다르지 않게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좀 더 편리하게 강의 이루어질 학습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요. 적절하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